근데
Green flag, green flag.
출, 출, 출발 좋습니다.
어, three wide.
어, 인, 인 지켜라.
<laughs>
안 되겠다.
인 지키십시오.
어, 아웃 나가면 안 뒤진다.
천천히, 천천히. 브레이크. 어,
아웃 나가면
Left side.
엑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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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셀 뛰어요.
뒤진다.
엑셀 뛰어, 엑셀 뛰어.
Still there.
엑셀 뛰어, 엑셀 뛰어. 브레이크, 브레이크.
여유 있게, 여유 있게.
On the right, three wide.
엄청 여유 있게.
Car on your left, two wide. Stay on the right.
인수 안 된다.
Clear on the left, left side.
오!
어머.
Go right.
아하.
Still there, hold your line.
시작이다.
Clear on the left.
인수. <laughs>
헬로키티.
아, 이제부터 안 나면 돼요.
어, 드림님인데 저거?
이제부터 안 나면 돼요. 이제부터 안 나면 됩니다.
헬로키티다. 하나도 안 낼 수가 있을까, 이거?
할 수 있습니다. 오바님이면 할 수 있어.
아니, 레이팅이 몇인데 저렇게.
어, 뒤에 온다. 뒤에 온다. 조심해라, 형. 여기 사고 코너다. 인으로 가자.
Sei proprio un grandissimo coglione.
<laughs>
아, 이 앞편 느린 것 같다. 형보다.
앞차 느려요. 예.
저 간다, 쟤. 가자, 형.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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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Right side, clear.
우와!
이 새끼네, 저거.
<laughs> 와, 진짜 쓰레기다,
이씨.
Got wheel damage.
저거. 와, 휠 데미지 얻어서 큰일 났다. 아.
리타다.
망했네.
You've got some damage.
망했어.
Let's get that fixed.
리타.
아, 존망. 어찌 된 거예요?
저 새끼가 안으로 들어왔어요.
아, 진짜 쓰레기네, 저거. 아, 좀
Oh, sorry about that, mate.
미안하다고 하네.
미안하다는데?
쓰레기 새끼네, 저거.
우리 아파트.
어, 안 돼.
아, 어,
예.
길 떨어졌다. 형, 나, 이거 나가도 된다, 그냥.
Yes, man, but
나가.
예, 나가세요, 나가세요.
twenty-five minutes.